정동균 전 양평군수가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 이사장에 취임했습니다. 현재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등 많은 시장 경제가 코로나에 이어 고금리로 심각한 위기에 놓였다는 게 정 이사장의 판단인데요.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승훈 기자입니다.
정동균 전 양평군수가 약 넉 달 만에 공직으로 복귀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 이사장에 공식 취임한 겁니다. 연간 팔백억 원가량의 예산이 다뤄지는 시장상권진흥원은 경기도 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전통시장의 경쟁력 강화를 맡고 있는 조직입니다.
칠십만 자영업자와 또 백오십오만 소상공인들이 이백오십 개 되는 전통시장을 어떻게 살려낼 것인지 아마 경상원 여러분들의 역할이 시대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와 고금리, 소비심리 악화 등으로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는 상인들은 발빠른 대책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도 동북부권은 남부권에 비해 시장과 소비 규모가 적어 회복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형마트나 이런 데 조금 밀리는 지금 경향이 되게 많은데 앞으로 그런 거에 밀리지 않을 만큼의 그 어떠한 전략으로 좀 시장이, 전통시장이 그런 대형마트와 맞설 수 있는 그런.
여기에 경기신용보증재단과 경제과학진흥원 등 경기도 산하의 경제 관련 기관과의 협업도 중요하게 다루어져야 하는 상황. 정동균 신임 이사장은 경기도의 비상경제 정책들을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등에 촘촘하게 적용시켜야 하는 중책을 맡았습니다. 또한 지난해 말 시장상권진흥원 본원이 양평으로 이전한 성과에 대한 목표도 필요합니다.
변변한 기업이 없는 이곳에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이 경쟁력을 갖게 하는 것, 전통시장 활성화를 좀 더 많은, 어, 어, 고민을 해볼 생각입니다.
한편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 이사장의 임기는 이 년으로 연임이 가능하며 진흥원의 운영에 대한 심의와 의결, 경영 제언 등의 권한을 갖게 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